일상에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공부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철학은 어떻게 삶의 무기가 되는가 세 번째 편입니다. 우리 현재의 삶을 이해하는데 매우 중요한 철학, 사고의 체계를 제공하는 실존주의 철학, 그리고 에리히 프롬의 명저, 자유로부터의 도피, 한나 아렌트의 예루살렘의 아이히만, 이렇게 세 가지 개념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존주의는 특히나 지금의 우리의 삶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용한 철학이라고 할 수 있죠. 개념 위주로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개념은 뭐냐면 실존은 본질에 앞선다, 이런 얘기인데 크게 어려운 얘기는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 플라톤 공부할 때 이제 그런 얘기 했었는데, 이런 다양한 의자가 있잖아요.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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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그러니까 의자라는 건 사실 존재하지 않죠. 개별적인 형태의 그런 앉을 수 있는 그러한 도구들만 존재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일반화해서 의자라고 인식을 하죠. 그걸 이제 이데아라고 플라톤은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인간은 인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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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을 통칭해서 하나의 개념화 시킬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인간은 그 개별 그 자체, 그 자체 하나의 그 실존으로서만 존재하고 의미가 있을 뿐이지, 그게 통칭해서 일반화하거나 이데아적인 개념을 갖거나 그럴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은 대체할 수 없는 그 인간 각자 개인이 개별자이며 그 자체이다, 이런 의미죠. 그 다음에 한자화된 용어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피투. 별거 아닌데 자꾸 이 책을 읽다가 이런 단어가 나오면 어렵게 느껴지죠. 자, 실존주의에서 피투라는 개념이 뭐냐면, 자, 인간은 어떤 이유도 없이 그냥 이 세상에 뿅 하고 던져진 존재다. 그러니까 우연히 그냥 우리는 생겨난 거죠. 내가 도대체 왜 이 세상에 존재해야지? 이런 그런 거 없다는 거야. 그냥 이렇게 평 하고 이 세상에 던져진 존재다. 기투는 뭐냐면, 자, 이렇게 피투된 존재이기 때문에 이유가 없기 때문에, 우리 알베르 까미 잠깐 살펴봤었잖아요. 니체 할 때 부조리 하잖아요. 부조리. 아니, 도대체 아무 이유도 없이 뿅 하고. 근데 역설적이게 그렇게 던져졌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적으로 자유로운 존재라는 거예요. 어떠한 법칙 하에서 내가 이렇게 촥 주어지고, 그런 원리 하에서 또 이렇게 탁 어떤 결과가 이어지고 착착 단계별로 이렇게 나아가면서 결론이 나고 이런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자유로운 존재라는 거죠. 이러한 부조리한 상황 때문에 모든 그런 다양한 상황에서 우리 스스로가 자유를 갖고 선택하고 스스로를 던진다. 기투입니다. 던진다. 그러니까 기투하면 어려운데 크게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삶을 영위해 나간다는 거죠. 그죠? 자신을 던짐으로써 자신의 삶을 만들어 간다는 거예요. 자유롭게 던진다는 거예요. 책의 저자는 사르트르 실존주의를 인용하면서 자유롭게 자기를 던져야 되는데 하물며 하다못해 직업 선택조차도 자유롭게 하지 못하고 남들이 선호하는, 자, 이 시대에 가장 인기 있는 직업이 뭐지? 이런 걸 따라서 선택하고 이런 게 약간 우습지 않는가, 이런 뉘앙스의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얘기인데 불안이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인간의 실존은 불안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불안이라는 거는 어떤 내가 시험을 앞두고 이런 대상과 관계가 없이 자유롭기 때문에, 자유롭다는 것을 의식할 때 필연적으로 갖게 되는, 자, 인간 실존의 고유한 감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불안은 뭡니까? 늘 우리의 존재 자체로, 우리의 실존 자체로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게 나는 왜 이렇게 불안하지? 그러니까 원래 불안하지 말아야 되는데 나는 불안하니까 불행해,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실존 자체가 늘 불안한 거죠. 이유가 뭡니까? 자유롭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잘 이해하는 것이 우리의 뭔가 고통, 어떤 부정적인 정서, 느낌 이런 것들의 그 어떤 원인을 정확히 이해하고 그것들을 해결해 나가는 데 있어서 매우 유용하다는 거죠. 불안을 이렇게 부정적으로, 왜 불안한 거야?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홀로 남겨짐. 이건 뭐냐면 인간이 어떠한 행동을 하는데 그 근거를 어디서 얻을 수 없다는 거예요. 자신 속에서나 인간 밖에서나. 그러니까 자신은 전적으로 자유롭게 선택하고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을 전적으로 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 상황을 홀로 남겨짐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개념하고 유사할까요? 니체가 이야기한 신은 죽었다, 이런 개념과 유사하죠. 우리 니체 때 공부를 했죠. 어떤 특정한 신이 죽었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19세기에 과학의 발전으로 인해서 기존에 우리가 믿고 의지해왔던 모든 가치체계, 이런 것들이 무너졌다는 의미죠. 신은 죽었다. 우리는 그로 인해서 자유로워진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삶에 있어서 실존주의가 유효한 거예요. 과거 중세시대, 우리의 조선, 고려 신분사회 때 실존주의 그런 게 있습니까? 의심하고 그럴 거 없잖아요. 가문의 일원으로 태어나서 그냥 그 가문 속에서 나에게 주어진 거 살면 되고, 중세에서 신의 의지로 태어났고 그냥 신을 믿고 살면 되는 거예요. 그런 자유롭고 불안하고 그런 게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절망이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인간은 그가 의지하고 기댈 그 어떤 본질이나 가치도 주어져 있지 않다. 신은 죽었다. 홀로 남겨진 이 자체가 절망스럽다는 거예요. 자, 우리 아까 불안도 했지만 절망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절망 많이 하죠? 저도 절망할 때 많거든요. 이런 개념을 적용하지 못한다면 굉장한 그 비관, 이런 감정에만 매몰되게 돼 있는 거예요. 나는 왜 이렇게 불안하고 나는 왜 이렇게 절망스럽지? 그러니까 없어야 될 감정이 왜 있는 거지? 이렇게 오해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그거는 우리 자체의 실존 자체의 그냥 조건이라는 거죠. 자, 이 절망, 그래서 절망을 뒤집어 보면 우리가 절망스럽기 때문에 무위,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되는 게 아니라 절망스럽기 때문에 오히려 앙가주망. 앙가주망이라는 개념은 engagement, 참여하고 행동한다는 거예요. 삶에 있어서 뭔가 능동적인, 적극적인 삶의 태도 이런 거를 말하겠죠. 아까 피투라는 개념과 유사하죠. 그죠? 우연히 피투됐기 때문에 우리는 자유로울 수 있는 거고, 절망스럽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는 더욱더 삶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앙가주망이라고 합니다. 자, 앙가주망. 이제 참여하고 행동하는데 그걸 이제 앙가제 한다는 동사로 쓰는데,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뭐냐면 내가 늘 어떤 상황에서 판단하고 결정하고 행동하죠. 그런 것들이 나만 앙가제, 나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 인류 전체에 앙가제 한다는 거죠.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왜냐면 자, 우리가 되기 원하는 인간을 창조하는 행위는 그 자체가 또한 우리가 꼭 그렇게 되어야 한다고 판단하는 인간의 이미지를 창조하는 행위이기도 하기 때문이다. 자, 무슨 얘기입니까? 내가 불안하고 절망스럽지만 그 상황에서도 선택하고 삶을 이끌어 나가면서 어떠한 인간으로서의 삶의 이미지를 만드는 건 인류 전체에게도 자, 이러한 인간으로서의 삶도 가능해. 이러한 이미지를 창조하는 행위라는 거죠. 뭡니까? 나의 삶으로서 삶 그 자체로 인류에 대해서 공헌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불안과 절망 속에서도 자유롭게 삶을 이끌어 나가는, 그러니까 이 절망에서 앙가주망 한다는 거는 사실 니체의 개념으로는 초인의 삶 비슷하죠. 그죠? 이런 것들을 추구하면서 새로운 인간의 이미지를 창조하는 건 인류에 공헌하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의 소명이 될 수 있고 누군가의 롤 모델이 될 수 있다는 거야. 이 실존의 어떤 불안과 절망을 갖고 있는 실존의 이런 상황에서도 능동적으로 앙가주망하면서 이 세계에 긍정적 공헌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저는 실존주의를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유로부터의 도피. 이 책은 나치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인류의 역사를 한번 보면 어떻습니까? 절대왕정, 절대적 종교, 절대적 사상, 신분, 절대 제도, 또 착취, 이런 것으로부터 끊임없이 자유를 얻어오는 과정이었죠. 그러니까 우리는 뭡니까? Free from, 무엇으로부터의 자유. 너무나 절실하고 간절하게 원해서 그런 <laughs> 자유를 우리 인류는 갈구해오고 성취해오고 있었는데, 아니 뭐지? 빠꾸를 하는 거죠. 이제는 뭐뭐로부터의 자유가 아니라 아주 자유로부터 도망을 가는 거죠. 그렇게 어렵게 획득한 자유로부터 권위나 어떤 집단에 대해서 맹종하고 의존하고 종속되고 싶어하고 또는 타 인종에게 군림하고, 심지어 나치즘은 어떻습니까? 유대인들을 학살했죠. 이거는 뭐 나치즘의 문제뿐만 아니라 그 일본 제국주의도 마찬가지고 우리도 그것으로 인해서 엄청난 고통과 피해를 입었잖아요. 도대체 왜 이런단 말인가? 에리히 프롬은 유대인으로서 더욱더 그런 것들에 관심이 갈 수밖에 없죠. 그러한 것들을 분석한 책이 바로 이제 자유로부터의 도피인데, 오늘 관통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실존주의부터 시작해서, 자, 자유에는 견디기 어려운, 프롬의 언어로는 고독, 실존주의적 개념으로는 불안, 통렬한 책임이 따른다는 거예요. 실존주의 개념으로는 뭡니까? 앙가주망 이런 것들을 해야 된다는 거죠. 니체적 개념으로는 뭐죠? 신이 죽은 사회에서 초인의 삶을, 우리 인간형 자체가 어떤 물질적인 부만 추구하는 최후의 인간이 아니라 초인의 삶을 추구해야 된다, 이런 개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유라는 것이 우리가 항상 경쾌하고 뭐 즐겁고 우리 인간에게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견디기 어려운 고통과 책임이 따른다는 거죠. 그래서 인간은 어떠한 환경, 그러니까 독일 같은 경우에는 1차 세계대전 이후에 과도한 그런 경제적 어려움, 엄청난 인플레이션이 있었고, 그리고 심리적으로도 노동자 계급이 약간 향상되면서 하류 중산층들이 심리적 박탈감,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제적, 심리적, 정치적, 또 기업 집단이라든가 몰락한 지주들이 또 나치와 협력 공생하는 여러 가지를 분석을 하는데, 우리 인간에게는 어떤 상황이 되면 또다시 그런 나치즘과 같은 형태의 권위주의나 자동 인형화되는 그런 형태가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프롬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이상으로 여기는 개인의 성장과 행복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성장, 인생의 목표가 되겠죠. 그 과정에서 행복을 느끼는 거고, 자, 자신 그대로의 모습으로 살아가는데 용기와 강인함을 지니고 자아를 철저하게 긍정하는 일이다. 자유를 지키는 건 쉽지 않다는 거죠. 조금 불안하고 좀 절망스럽고 조금 고독하고 힘들다고 또다시 어떤 권위에 속해서 하나의 부품화되고 이런 게 아니라 자기 그대로의, 우리 삶의 그대로의 모습을 긍정하라는 거죠. 원래 불안하고 원래 절망스러운 우리의 실존 긍정하고, 하지만 용기와 강인함을 가지고 앙가주망하고 초인의 삶을 추구하고 자아를 철저하게 긍정하는 일이다. 이렇게 프롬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자유로부터의 도피를 보면서 자유주의 이데올로기에 대해서 이 시점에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어떤 부분이냐면 자유주의가 이제 역사 속에서는 1차 세계대전을 통해서 왕정에 대해서 승리를 하고, 2차 세계대전을 통해서는 나치즘, 파시즘, 자, 전체주의에 대해서 승리를 하고, 자, 98년도에 소련이 해체가 됐죠. 어떻게 됐습니까? 공산주의에 대해서 승리를 했죠. 그래서 자유주의는 이제 끝이다.
더 이상 뭐 우리 인류에게는 없다. 그리고 자유주의와 결부된 경제체제가 자본주의죠. 네, 자본주의, 자유주의, 뭐 역사의 종언, 이런 또 황당한 얘기까지 할 정도로. 하지만 지금 어떻습니까? 자유주의 자체가 더 이상 상대할 대상이 없죠. 그러니까 그 자체적으로 균열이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나타난 현상이, 자유주의가 사실 영미 사상인데 영미 문화권에서 이런 일들이 생겨나고 있죠. 나치즘이 하류 중산층들의 열렬한 호응을 통해서 성장을 했는데, 미국의 하류 중산층, 예전에는 그래도 내가 백인이고 뭐 이게 저쪽 이민자들 뭐 보다는 내가 좀 잘 살고, 근데 지금은 이제 더 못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 트럼프와 같은 거의 상상하기 어려운 그런 캐릭터를 대통령으로 뽑는 이런 일이 생기고 있죠. 영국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래도 옛날에는 영국 내가 또 하면은 영국 잘 나갔던 나라니까 뭐 이민자들보다는 내가 좀 살고, 지금은 이제 열심히 노력하는 이민자들보다 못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영국이 뭐 과거에 그런 해가 지지 않는 나라가 아니잖아요, 국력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EU로부터 나가겠다, 브렉시트를 하고 있죠. 황당한 결정이죠. 이러한 그 위기가 있다는 거죠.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프롬이 얘기했던 부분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자유라는 것이 그냥 경쾌하게 우리에게 주어지고 우리가 누리면 되는, 당연시 여겨야 될 그런 게 아니라 통렬한 책임이 따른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자유주의를 유지해 나가기 위해서 더욱더 깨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게 세계사적 흐름에 있어서 그런 부분도 한번 고민을 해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자유주의, 자본주의, 여기서 발생하는 게 뭡니까? 자유주의는 과거 신분제도에 대해서 또 승리를 했죠. 신분제도 이후의 시스템은 어떻죠? 능력주의, 성과주의 이런 게 되겠죠. 능력을 발휘해서 뭐 재능이나 열정을 발휘해서 잘 살게 된다. 뭐 미국, 우리나라 뭐 다 인정하죠. 인정하는데 이 능력주의의 함정의 문제는 뭐냐면, 반대는 뭐예요? 그러면 못 살면 전 능력이 없네, 노력을 안 했네, 이렇게 여겨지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의 삶이 과연 능력 그 자체로만 결과지어지는가? 지금 코로나라는 느닷없는 바이러스가 출현을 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는데 이것으로 인해서 폐업을 한다거나 치명적인 경제적 피해를 본다거나 이런 일들이 생기잖아요. 이러한 예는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이 신분제도 자체를 이제 능력주의로 바꾼 건 좋았는데, 능력주의 자체를 너무 그 자체로 끌고 가면은 이러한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실패자를 낙인 찍는 그런 것들이 온전히 개인의 능력의 차이인 것처럼. 근데 인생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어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런 운이라는 이런 역할도 굉장히 크죠. 어떻게 보면 더 클 수도 있죠. 성공과 실패를 온전히 개인의 문제로만 여기게 되면, 특히 우리나라처럼 급속히 개인화된 사회 같은 경우에는 자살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사회학적 분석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함께 고려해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자유주의의 대안은 있는가? 과연 자본주의의 대안은 있는가? 능력주의의 함정, 이런 것들의 대안은 있는가? 특히 과학기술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죠. AI. 많은 직업들이 이제 사라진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의 대안으로 기본소득제, 이런 것들이 논의되고 있는데 여러 가지 대안에 대해서 진지하게 계속 고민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인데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악이라는 것. 그러니까 한나 아렌트가 이제 그 아이히만 재판을 이제 참관하러 갈 때 어떻게 예상을 했냐면 엄청 악당 같은 놈이겠지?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우리 어렸을 때 보면 마루치, 아라치 이런 영화, 만화 영화 보면 김일성이 막 인간의 모습에 얼굴을 이렇게 돼지 얼굴을 하고, 마찬가지로 한나 아렌트도 굉장한 악당이겠지. 근데 갔더니 너무나 평범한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히만은 끝까지, 물론 실제로는 아이히만이 뼛속까지 나치 추종자라고 뭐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는데, 끝까지 자기는 자기에게 지시된 공무를 그냥 집행했을 뿐이다. 실시했을 뿐이다. 어떡하냐. 공무원으로서 명령이 내려오면 해야지. 그래서 한나 아렌트가 거기서 악이라는 거는 시스템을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래서 악의 평범성이라는 개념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뭐냐? 무사유. 생각하지 않는 것이 바로 악이 된다. 굉장히 유명한 개념이죠. 우리 일상생활에서 너무나 많이 보죠. 예전에 국정원 직원이라는 자들이 그 댓글이나 쓰고 있어요. 그럼 잘못을 했으면 가만히나 있던지. 근데 다음에 국회에 나와가지고 뭐 그런 거 안 했다고 뻔뻔하게. 그런 것들이 악이 되는 거죠. 세월호 선장. 선장이면 어떻습니까? 그 손님들, 특히 어린 그 학생들 손님들이 그렇게 위험에 빠져 있는데 배에 탄 선장이 홀로 탈출한다는 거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무사유. 그런 게 악이라는 거예요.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은 최소한의 직업윤리, 최소한의 사회에 대한 책임감, 이 부분에 대해서 항상 이 개념을 생각하고 있어요. 내가 과연 세월호 배의 선장이었다. 어떤 행동을 했을까? 내가 갖고 있는 직업에서 어떤 윤리가 필요한 것인가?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이 개념에 빗대서. 최소한의 사회에 대한 책임감. 그래서 우리가 항상 성공하고 성장하고 잘 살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하지만 그 행위가 최소한 사회나 공동체에 해악을 끼쳐서는 안 된다. 이 최소한의 마지노선, 이걸 최소한의 책임감을 갖고 우리가 삶을 영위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세 번째 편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기 캐리커처가 구독 버튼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